이번 시간에 우리가 한번 특수각, 특수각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특수각과 도형의 변의 길이. 우선 이제 이 특수각이라는 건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, 이렇게 직각삼각형, 직각 이등변 삼각형. 그래서 이제 여기가 직각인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사십오 도, 사십오 도로 같겠죠, 각이. 이런 걸 이제 특수각이라 해요. 이 우선 사십오 도 두 개인 게 이제 특수각 중 하나고, 또 하나는 이제 뭐 여기가 구십 도라고 하면 여기가 뭐 삼십 도면은 이쪽 반대쪽은 육십 도겠죠. 요것도 특수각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, 우선 이제 요 도형에서 요 부분의 길이, 요 부분의 길이는 우리가 일이라고 하면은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. 직각 이등변 삼각형. 그럼 이쪽도 일이면 이쪽도 일이겠죠. 이등변 삼각형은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. 그럼 빗변, 얘는 얼마일까요? 얘는 루트 이 배를 해주면 돼요. 지금 일의 루트 이 배는 그냥 루트 이죠. 자, 그 다음에 요러, 요거가, 요건 이제 좀 기억하기가 쉬운데, 요거 같은 거는 좀 어려운 게, 좀 빗변의 길이, 아니, 빗변이래. 요 높이의 길이를 여기도 일이라고 하면은, 어, 요 부분, 밑변, 밑변은 일의 루트 삼 배, 그래서 루트 삼이 되는 거고요. 그다음 가장 긴 빗변은 이가 돼요. 그러니까 얘 빗변은 두 배, 얘는 루트 삼 배. 이렇게 해서 빗변이 항상 가장 길다는 거. 루트 이는 일 점 사 정도라 했고, 루트 삼은 일 점 칠이니까 얘가 제일 길고 얘가 제일 길죠. 다 빗변이니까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한 각이 이건 사십오 도일 때, 얘는 삼십 도, 육십 도일 때, 이렇게 변의 길이가 다르다는 거를 우리가 한번 이번 시간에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